모래가 왜 이렇게 많어? 아, 혼자 오니까 해야 될 게 너무 많네요. 할 일이 두 배입니다. 물이 많이 들어왔네. 올 들어 가장 추운 날씨라는데 지금 온도가 실내는 10도, 바닷가인데도 그렇게 춥지가 않네요. 바람도 많이 안 불고. 이제 늦은 점심을 해 먹으려고 합니다. 오늘 제가 신개발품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네. 여기 티테이블에서 밥은 먹기가 힘들잖아요. 간단한 차 정도 마실 수 있는 정도인데 이거를 이제 가지고 왔어요. 티테이블 만들고 나서 남은 이 합판을 버리기가 그래서 이거를 상으로 이렇게 도킹하면은 상이 되는 걸 만들어 봤습니다. 이 홈에다 끼주고요.
네, 켜주고 이걸 걸어줍니다. 그래가지고 상을 피면, 자, 이제 상이 되는 거죠. 이제 넓은 상이 됩니다. 네, 여기서 이제 view를 바라보면서 점심 식사를 해보겠습니다. 또 아내가 혼자 차박 간다고 하니까 이 마켓컬리에서 오늘 점심, 저녁, 내일 아침 것까지 먹을 걸 시켜줬어요. 그래서 편하게 왔습니다. 그래서 야, 꼭 끓이면 되는 건지 모르겠네. 오, 순대가 엄청나게 들었네. 오, 김치도 엄청 싸줬네. 김이 모락모락 나네. 파도 소리 들으면서 식사하니까 아주 꿀맛입니다. 설거지는 집에 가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비닐봉지에다가 다 담아서 가지고 갑니다. 그래갖고 이 설거지는 안에다 두면 냄새도 나고 공간을 차지하니까 이 지붕 밖으로 빼놓습니다. 밖으로 이렇게.
제품 소개 좀 해보려고요. 커튼을 샀는데 용변을 볼 때 이 앞에 사이드에서 이제 다 보이거든요. 그래서 가려줘야 되고, 또 무시동 히터 이제 켰을 때 칸을 나눠주잖아요. 난방을 좀 더 효율을 높여주기 위해서 커튼을 달아 보려고 합니다. 이 길이가 길어 가지고 수선을 좀 했습니다. 네, 커튼을 깨야 되잖아. 씨. 봉이 빠져 이거. 됐나? 오케이. 이거 각티슈로 만든 건데 이중연통 밖으로 나가는 거 이제 텐트하고 맞닿는 부위에 여기 설치를 할 겁니다. 이 텐트하고 우레탄 창이 뭐 타거나 이러진 않겠죠. 동거리를 걸어주고 거기 틈은 집게로 좀 찝어서 메꿔야 되겠네요. 한 2m 정도 빼줬고.
이 액자틀, 안 쓰는 액자틀. 그리고 이게 강아지, 우리 한이 밥하고 물 주는 그 상인데, 이 곰팡이가 펴가지고 버리는 거 태우려고 가지고 왔습니다. 오우씨. 아, 연기가 많이 나네. 처음 이제 타는 거라서 좀 그런 것 같은데. 아우, 연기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다 장작 태우기가 쉽지가 않네. 아, 따뜻하니 좋네. 아, 커피를 어디다 둔 거야.
캠핑 화목난로 오늘 처음 써봤는데 만족도는 아주 좋습니다. 처음에 이제 불 지필 때 연기도 많이 나고, 아, 이거 어떻게 써야 되나 되게 걱정을 많이 했는데, 이제 쓰다 보니까 노하우도 생기고 어떻게 이제 다뤄야 될지 감을 좀 익혔어요. <clears throat> 이 일산화탄소 감지기 계속 켜뒀는데 지금 전체 다 밀폐를 해놨거든요. 근데 아무 이상 없습니다. 소리 한번 안 나고 냄새도 안 나고 따뜻하고 좋네요. 아우, 차가워. 씨. 아씨, 물을 좀 데필 걸 그랬네, 난로에다가. 아이고, 아이고. 아, 수건을 안 갖고 왔잖아. 수건을 안 갖고 와서 휴지로 그냥 닦고 말아야 될 것 같아요. 아, 오늘 처음으로 혼자 나홀로 차박 해봤는데, 아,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. 엉치도 쑤시고 <laughs> 여러 군데 쑤신 것 같아요, 지금 몸이. 아유, 아유. 아. 아침은 고기폭탄 쌀국수. 실미도를 물 들어오기 전에 한번 갔다 와야 되는데 시간이 될지 모르겠네요.
아이씨, 꼭 마지막에 일을 내요. 아.
거기 있어.